아침말씀. 오늘 본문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. 주께서 어떤 뜻으로 나를 교회에 두셨는지 분별하라. 오늘 본문을 소망의 창으로 보면 교회에 여러 은사가 나타나는 이유가 무엇인지가 보입니다. 소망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십이 장 십팔 절입니다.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. 사도 바울은 각 성도에게 역사하시는 성령이 같다는 사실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모든 성도가 한 몸이라는 사실을 알려줍니다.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각 성도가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았기 때문입니다. 한 성령으로 세례라는 말에서 성령으로라는 말은 성령에 의해서가 아닙니다. 성령으로는 성령 안으로라는 영역을 말합니다. 또한 세례는 잠긴다는 뜻을 가집니다. 그래서 고린도 교인들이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았다는 말은 그들이 한 성령 안으로 잠기었다는 뜻입니다. 이로써 성령은 각 사람 안에 내주하실 뿐만 아니라 모든 성도는 함께 성령 안에 잠긴 자들입니다. 이것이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께 드리신 기도의 응답입니다. 아버지여, 아버지께서 내 안에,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. 교회는 모든 성도가 같은 성령 안에 함께 있을 때 통일성을 가집니다. 모든 사람은 유대인과 헬라인과 같은 민족의 차이나 종이나 자유인과 같은 신분의 차이에도 불구하고 한 성령 안에 잠김으로써 한 몸이 됩니다. 세상이 구분지은 차이들이 성령 안에서 씻겨져 나가고 함께 성령에 잠겨서 한 성령을 마심으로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. 여기서 성령을 마신다는 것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에 근거합니다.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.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.
성령을 마신 성도들 안에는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물이 있어 삶의 목마름이 해결됩니다. 또한 그 물은 각 성도로부터 성령의 은사를 통해 밖으로 흘러나와 교회를 유익하게 하고 다른 사람들을 복되게 합니다. 각 성도가 성령으로 충만할 때 교회는 한 몸으로 건강하게 기능하는 것입니다. 그런데 성도들이 성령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성도들 간의 차별이 사라지지만 그렇다고 성도들의 다양성이 없어지는 것은 아닙니다. 성도들은 여전히 한 몸 안에서 다양한 지체들로 존재합니다. 교회가 한 몸인 사실에 기초하여 획일적인 연합을 꾀하고 성도들의 다양한 은사를 무시하면 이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가 아닙니다. 즉, 교회가 다양한 은사나 직분이나 사역을 무시하고 한 기준으로 모든 성도를 꿰맞추려 한다면 교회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조직을 운영하는 것입니다. 예를 들어 모든 성도가 방언해야 한다고 하면 방언이 더는 하나님이 자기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주신 은사가 아니라 교회나 교단의 뜻대로 모든 성도가 갖추어야 하는 성도의 자격 조건이 됩니다. 이런 오류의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사도 바울은 몸은 한 지체뿐만 아니라 여럿이니라 라고 말합니다. 한 몸 안에 각 지체가 다양하게 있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된 결과입니다. 어떤 사람이 다른 지체와 동질성을 찾지 못할 때, 예를 들어 다 방언을 하는데 나는 못할 때 나는 몸에 붙어있지 않다고 말해서는 안 됩니다. 다른 사람이 손이고 나는 손이 아니어서 몸에 붙지 않았다고 말한다고 해도 몸에 붙지 않은 것이 아닌 이유는 내가 그들과 다른 지체, 곧 발이나 귀나 눈이기 때문입니다. 사도 바울은 만일 온몸이 눈이면 듣는 곳은 어디며 온몸이 듣는 곳이면 냄새 맡는 곳은 어디냐고 반문합니다. 만일 다 한 지체뿐이면 몸은 없습니다. 마찬가지로 모든 교인이 한 가지 은사만 가지면 그리스도의 몸, 곧 교회는 없습니다. 그리스도 몸의 지체들이 동질성만 보고 다양성을 인정하지 않으면 그리스도의 몸은 없는 것입니다. 나는 성도들의 다양한 은사와 직분과 사역을 인정합니까? 어떤 은사나 직분이나 사역은 사람들의 눈에 잘 띄고 어떤 은사나 직분이나 사역은 감춰 있어 사람들이 알아보지 못합니다. 그러나 이목구비가 사람의 인상을 대표하여도 심장이 뛰지 않으면 몸이 죽는 것처럼 몸에 붙어있는 각 지체의 중요성은 얼마나 잘 드러나느냐에 있지 않고 얼마나 잘 기능하느냐에 있습니다. 그러므로 성령 안에 있는 성도가 자기를 살피고 주의 몸을 살필 때 가장 우선으로 분별해야 하는 것이 하나님이 어떤 뜻으로 나를 교회에 두셨는가 하는 것입니다. 그것을 깨달을 때 나는 그리스도 몸의 소중한 지체로 잘 기능할 수 있습니다.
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 만일 다 한 지체뿐이면 몸은 어디냐? 이제 지체는 많으나 몸은 하나라. 주님, 주가 원하시는 대로 저는 다른 성도들과 함께 한 성령 안에서 주의 몸을 이루고 있습니다. 제 인생이 다른 성도들의 다양한 은사와 직분과 사역과 연결되지 않고는 기능할 수 없사오니 성도들과 합력하기를 힘쓰게 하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